앞서가는 어린이 성적이 올라 더 높이. 공부 천재 되고 싶어?
광고가 재밌다고 공부가 재밌어질까? 우리가 찾은 답은 공부를 좋아하는 습관입니다.
이 더하기 이는 사. 이 더하기 이는
어린이라는 단어 앞에 어떤 말이 더 어울릴까요?
다녀왔습니다.
딸, 오늘 시험 잘 봤어?
점수를 묻는 게 언제부터 인사가 되었을까? 공부 못하는 아이는 있어도 못하고 싶은 아이는 없으니까. 우리가 찾은 답은 공부를 좋아하는 습관입니다.
시아야, 너 뭐하니? 숙제했어?
엄마들은 왜 괴물이 되어야만 할까? 우리가 찾은 답은 공부를 좋아하는 습관입니다.
공부는 왜 맨날 미움을 받아야 할까? 우리가 찾은 답은 공부를 좋아하는 습관입니다.